위기의 KT 롤스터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서머에만 강하다는 이미지를 갖고 있던 KT는 이번 스프링 브리온전을 시작으로 디플러스 기아, 젠지, DRX, 농심 레드포스를 연달아 꺾으며 5연승에 성공, 7승 3패로 2위에 랭크됐었습니다. 그러나 2라운드 다시 만난 디플 기아에게 2대0 패배한 후 관심을 모았던 통신사 더비에서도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대로 연패를 한다면 플레이오프 진출도 불확실한 상황이었죠. 그때 KT가 만난 팀은 젠지. 1라운드에는 이겼지만 디펜딩 챔피언인 젠지는 쉽지 않은 상대였죠. 1세트 KT는 bottom에서 페이즈 딜라이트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상체 강점을 이용해 도란 나르를 내리 5번 자르며 앞서 나갔고 BDD 아지르의 슈퍼 플레이가 나오며 1세트를 승리합니다. 2세트 KT는 카밀, 리신, 르블랑 조합을 완성했지만 조합의 강점을 살리지 못했고 젠지는 페이즈, 케이틀린이 엄청난 피지컬을 보여주며 활약. 게임이 KT 쪽으로 기울어 가는데요. 르블랑이 분전했지만 바론 한타를 앞두고 리신이 다시 한번 잘리면서 젠지가 바론을 획득합니다. 커즈가 마지막으로 뒤를 잡아 배달을 시도했으나 실패로 돌아갔고 2세트는 젠지가 승리합니다. 마지막 세트 젠지가 아칼리를 뽑자 KT는 트페를 깜짝 기용했는데요. 레넥톤, 바이, 트페, 바루스, 레오나 조합을 완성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KT ban pick에 대해 잘 안 된 것 같다고 평가했는데요.
아, 근데 이거 좀 KT ban pick이 조금 잘 안 된 것 같아.
아칼리를 상대할 수 있으면서 사이드 개입이 전판에 비해 성장도 보지만 같이 맞춰서 싸웠을 때 힘이 크게 밀리지는 않는 똑같은 교전
아, 약간 panic pick 같은데? 뭔가 계획된 픽이 아닌 것 같아.
글쎄요.
톤으로 이어지는 근거를 통해서 게임 템포를 올려야 돼요.
저는 이번 판 KT가 충분히 딸만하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KT가 이번 판 지면 조금 욕을 많이 얻어먹을 것 같기는 하네요.
그 올리는 핵심은 역시나 이제 레넥톤과 트위스트 페이트 바이의 시너지가 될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솔직히 진 하는 게 맞았음 내 생각엔.
뭐가 됐든 뭐 레넥톤 나에서 살짝 밀리면서 로밍각을 볼 거라.
레넥톤? 아니 이럴 거면 왜 레드를 가지? 굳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또 보지만 같이 맞춰서 싸워.
이해 안 되긴 하네요. KT가 너무 어렵게 가는 느낌?
레넥톤 바루스가 value가 낮은 챔피언이라 트페가 키울 만한 라인이 없고 드래곤 한 번만 끊기면 끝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value가 좋은 아칼리 케이틀린을 보유한 젠지가 페이지의 활약에 힘입어 초반부터 4kill을 획득합니다. 젠지가 많이 유리해진 상황이죠. 그러나 18분 미드 한타에서 젠지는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오공과 아칼리가 뒤를 잡았는데 레넥톤의 견제로 아칼리가 궁극기를 생존에 사용합니다. 고립된 오공이 잡혔고 아칼리마저 죽습니다. 이어진 용 한타에서도 물린 아칼리가 장막을 썼지만 트페 궁극기에 의해 생존기를 허비합니다. 팀원이 급하게 백업을 왔지만 일자 진영이 돼버렸고 전멸합니다. 마지막 바론 앞 싸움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고 결국 KT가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만큼 거든요.
미안합니다. 선수 대 전술이 굉장하네요.
그동안 모든 게 다 설계였다라고 말할 만큼.
그쵸. 이긴 밴 픽은 좋은 밴 픽이죠.
KT는 올 시즌 젠지를 만나 두 번 모두 승리했는데요. 젠지만 만나면 강해지는 이유에 대해 기인 선수는
BDD 선수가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젠지만 만나면 더 잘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BDD 선수도 그걸 좀 인지하고 계신가요?
뭐 저희끼리 장난식으로 하는 말인데 진실은 뭐 BDD 선수만 알지 않을까요? <laughs>
강동훈 감독도 유독 선수들이 젠지전에 집중력 있게 임한다고 했는데요. 같은 팀 에이밍 선수는 BDD와 리헨즈를 젠지 킬러라고 불렀습니다. KT 롤스터는 이제 5경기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일요일 리브샌박을 만납니다. 리브샌박은 최근 T1에게 패배했고 광동 프릭스에게 역전패를 당해 흔들리고 있습니다. 순위권 싸움이 치열한 만큼 혈전을 기대할 수 있겠네요. 두 팀의 경기 어떻게 될까요? 이포커스 곽동훈 기자입니다.